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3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8,000명인데 그 중에 24,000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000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000명은 문지기요, 4,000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다윗의 나이가 많아 늙어서 왕의 자리를 그 아들 솔로몬에게 넘겨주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성경에 보면 다윗이 30세에 왕이 되었고 전체 이스라엘 왕이 되어 통치한 그 모든 기간 합치면 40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솔로몬에게 지금 왕위를 물려줄 때는 약 70세에 가까운 나이였을 겁니다. 지금이야 70세도 한참이고 건강하지만 그때는 그 많은 전쟁을 치렀고 온갖 고생을 한 다윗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몸이 쇠약해졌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에게 자리를 물려줍니다. 그때 다윗이 단순히 왕의 자리만을 물려준 것이 아닙니다. 레위인들을 통해서 사역의 조정까지, 레위인들의 사역까지 다 조정해주고 그 다음 자리를 물려줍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진지는 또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요. 다윗이 노년에 이 중요한 두 가지 일을 마무리하고 하나님 품으로 간 겁니다. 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하나씩 자세히 보려 합니다. 자, 먼저 솔로몬을 왕으로 세웁니다. 솔로몬을 왕으로 세운 것이 다윗이 솔로몬을 다른 아들보다 좋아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12장 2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름까지 지어주십니다. 솔로몬은 우리 이름을 샬롬에서 나온 평화로 알고 있죠. 그 아들, 평화의 아들 세우겠다는 말씀도 물론 있었지만 또 다른 이름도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2장 25절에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솔로몬의 또 다른 이름이 나옵니다. 여디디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 뜻이 여호와의 사랑하심을 입은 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선지자를 통해서까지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그 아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다윗의 입장에서는 두말할 것 없이 그 다음 후계자는 여디디야라고 하신 솔로몬인 겁니다.
자, 만약에요, 솔로몬이 아닌 또 다른 사람을 하나님이 여디디야라고 불렀으면 그 아들을 왕으로 세웠을 겁니다. 솔로몬은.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인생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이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말씀대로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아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걸 잘 기억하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왕으로 세우지 않습니까? 그 다음으로 중요한 일을 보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레위인들의 사역을 조정합니다. 2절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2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인들을 모은 겁니다. 그 리더들을 모은 거죠. 그 다음에 6절을 내려가 보시죠. 6절입니다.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뉘었더라. 자, 지금 이것을 보시면 단순히 레위인들이 몇 명인지 파악하려고 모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보다 더 규모 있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지금 파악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숫자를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6절에 보면 레위인들의 집안에 따라 분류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집안에 따라 할 일을 맡겨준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광야 때도 그랬습니다. 광야 성막 시대에도 레위인들이 집안에 따라 할 일이 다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달라진 겁니다. 그때는 성막을 옮겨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에 따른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성막이 한 군데 있지 않습니까? 아직 성전에 세워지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옮길 필요가 없는 한 군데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 무엇이 세워질 겁니까? 성전에 세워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것을 미리 예비하고 준비하고 그 일들을 맡겨줄 새롭게 정리할 일들이 필요했단 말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셔요. 지금 다윗이 단순히 솔로몬에게 왕의 자리 한 자리 넘겨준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성전에서 되어질 모든 일들까지 잘 준비될 수 있는 준비까지 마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에게 왕의 자리를 물려줬단 말입니다. 솔로몬은 성전만 세우면 되는 것이고 성전에서 예배만 잘 드리면 되는 겁니다. 그런 일들까지 지금 다 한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한 나라의 왕이 그 나라 다윗이 통치했을 때 이스라엘이 얼마나 컸습니까? 그러면 얼마나 가르쳐 줄 것이 많습니까? 그 다음 왕이 될 사람에게 외교적으로 이 나라들은 어떻게 대할 것이며 신하들은 어떻게 상대할 것이며 나라를 어떻게 통치할 것인가 알려줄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런 걸 다 뒤로 하고 지금 성전에서 예배할, 성막에서 예배할 레위인들의 사역을 정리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최대 관심은 무엇입니까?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란 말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겁니다.
비록 다윗을 우리가 기억할 때 그의 삶에 허물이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다윗을 믿음의 왕이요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여러분이 그러십시오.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나중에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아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기억할 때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길 원하십니까? 우리가 성도님들 삶의 과정도 중요하지만 삶의 마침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를 위해서라도 지금을 믿음으로 잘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역대상 23장 3절 말씀을 보니까 몇 세 이상으로 남자를 레위인들을 파악합니까? 30세 이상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몇 세부터 공생애를 사역하십니까? 30세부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30세를 기준으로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근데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에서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래도 다윗이 유언에 남긴 것이 있습니다. 몇 세부터 계수하라 라고 되어 있냐면 여러분 27절로 내려가 보시죠. 역대상 23장 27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자, 그렇습니다. 자, 그 이유는 앞으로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이 세워질 텐데, 큰 성전이 세워질 텐데, 그러면 얼마나 많은 일꾼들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20세 이상으로 기준을 낮춰서 인원을 파악하라라고 유언까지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30세 이상으로 레위인들을 세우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다윗이 자기 마음대로 20세 이상의 사람으로 세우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 광야 시대, 성막 시대에는 30세 이상의 레위인만 있어도 충분했던 겁니다. 일들이. 그런데 앞으로 성전이 세워질 시대에는 그 인원 가지고 부족한 겁니다. 돌아가면서 일을 나눠서 해야 되니까 20세 이상으로 세워야 되는 거죠. 그리고 27절 우리가 좀 전에 읽었는데 그 밑에 절도 쭉 읽어가다 보면 20세 이상으로 세워진 사람들이 하는 일이 굉장히 단순한 일입니다. 그래서 30세가 되면 점점 더 비중 있는 일을 맡았겠죠. 그러니까 20세부터 성전 일을 시작해도 문제 생기지 않는 겁니다. 만약 이것이 문제되는 일이었다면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지 말라 말씀하셨을 것이고 다윗은 순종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본질이 아닌 겁니다. 성전에서 더 많은 일을 할 수도 있고 더 많은 사람이 일을 할 수도 있고 더 적은 사람이 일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본질은 그것이 아닌 거죠. 정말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다윗의 머릿속에는 온통 하나님으로 가득했다는 것. 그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성전의 일들이 잘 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배 드리는데 문제가 없게 할 것인가? 온통 그 생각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구체적인 방법까지 몇 살 때부터 레위인들을 계수하라 라는 말까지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남기는 거죠.
자, 이것을 보면 다윗의 평소의 삶이 어떠했을지를 짐작을 합니다. 그의 삶에는 예배가 우선이었습니다. 참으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을 어떤 것인지를 실천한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예배가 우선이 될 때 우리 역시 다윗처럼 세워주신 은혜가 임하실 것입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지금 내가 어디에 마음을 쏟고 있는지를 돌아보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마음 쏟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마음 쏟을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예배하는 자의 삶을 어떻게 책임져 주시는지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벽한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다윗도 완벽하지 못했고 부족한 것이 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예배하는 삶에 우선을 두었을 때 그의 삶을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되게 하신 아버지의 은혜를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예배의 삶을 살았을 때 우리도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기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너의 믿음의 길을 끝까지 잘 감당하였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